손태진, 6주 연속 가장 사랑받는 트로트 스타 자리 지키다. 팬들의 열렬한 응원 속에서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어가고 있다. 트로트계의 불멸의 아이콘 손태진이 다시 한번 자신의 독보적인 위치를 입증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대표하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1월 둘째 주 1월 6일부터 1월 12일까지 가장 사랑받는 트로트 스타 남성 부문에서 6주 연속 정상에 오르며 그는 팬들과 대중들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음을 확인했다. 55.9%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1위 자리를 확고히 한 손태진은 팬들의 성원에 보답이라도 하듯 매 무대마다 심장을 울리는 감동의 선율을 선사하고 있다. 이번 투표에서 2위를 차지한 박지현 30.6%과는 큰 격차를 보이며 그의 존재감은 트로트 무대 위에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했다. 정동원과 박세욱이 그 뒤를 이었지만 손태진의 인기는 단순한 숫자로 설명하기 어려운 특별한 차원의 애정과 지지를 받으며 더욱 빛나고 있다. 손태진의 이러한 성공은 단순히 팬들의 투표에만 의존한 결과가 아니다. 그의 음악은 깊은 감성과 탄탄한 실력을 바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대에 알리고 있다. 특히 그의 무대는 한 곡 한 곡이 스토리를 담고 있어 듣는 이를 끌어당기고 노래의 감동을 배가시키는 마법을 발휘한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으로 이야기를 쓰고 사람들의 삶에 위로와 힘을 전하는 예술가다. 손태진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중심에 서서 음악으로 세상을 연결하고 팬들과 소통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6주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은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는 트로트라는 음악이 여전히 대중의 심장을 울릴 수 있음을, 그리고 손태진이라는 이름이 그 중심에 서 있음을 상징한다. 팬들의 지지와 열렬한 사랑 속에서 손태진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것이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우리가 함께 느끼고 공감하며 노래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낸다. 6주 연속이라는 기록은 끝이 아니라 그의 끝없는 여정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이정표에 불과하다. 팬들이 손태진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존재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마음속 깊은 곳을 울리는 음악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특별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그의 감성 가득한 목소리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로 듣는 노래를 넘어 마음을 어루만지고 삶의 순간들을 기억 속에 각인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가 부르는 한 곡 한 곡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의 진심이 깃든 감동의 메시지로 관객들에게 다가간다. 그뿐만 아니라 손태진은 팬들과의 소통에서 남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또 하나의 매력을 발산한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통해 사랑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통의 가치를 소중히 여긴다. 최근 스타덤 애플리케이션의 인기 코너 스타톡에서 그는 팬들이 보내온 질문에 직접 답하며 무대 위의 손태진과는 또 다른 인간적인 매력을 선보였다. 음악적 목표부터 개인적인 에피소드까지 진솔하고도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는 그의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더 깊이 끌어당겼다. 손태진의 이러한 진정성은 단순히 말로 그치지 않는다. 그의 소통은 팬들의 마음을 존중하고 서로가 함께 성장하는 관계로 발전시키는 데 중심이 있다. 매 순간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는 감동을, 대중들에게는 신뢰를 선사한다. 결국 손태진이 사랑받는 이유는 그의 목소리와 노래만이 아니다. 그것은 진심을 담아 소통하는 그의 인간적 매력, 그리고 그가 전하고자 하는 음악적 가치와 깊은 공감에서 비롯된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머물며 손태진이라는 이름을 넘어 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고 있다. 손태진이 6주 연속 1위를 차지한 스타덤 플랫폼은 단순히 인기 투표를 위한 공간을 넘어 팬들과 스타들 사이에 특별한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를 우주에 빛나는 별로 만들어보자라는 슬로건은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팬들의 응원과 사랑이 실제로 스타들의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메시지다. 팬들은 이 플랫폼을 통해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와 더욱 가깝게 연결되며 단순한 응원 이상의 의미 있는 참여를 경험한다. 스타덤은 단지 팬들의 투표로 끝나지 않는다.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발표되는 인기 순위는 팬들에게는 성취감을, 스타들에게는 더 큰 무대에서 빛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번 주에는 손태진 외에도 여러 아티스트들이 주목을 받으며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여성 트로트 부문에서 김혜영은 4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입증했다. 아이돌 부문에서는 JD1과 55T가 남성과 여성 부문 각각 1위를 차지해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이처럼 스타덤은 팬들의 열정을 스타들의 성공으로 연결시키는 중심축으로 자리 잡았다. 또한 신인 아이돌 부문에서 호라이즌과 유니스가 이름을 올리며 새로운 세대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등 스타덤은 성장하는 스타들에게도 귀중한 무대로 기능하고 있다. 이런 다양한 카테고리를 통해 스타덤은 팬들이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지원할 수 있는 기회를 넓히고 대중들이 새로운 아티스트를 발견할 수 있는 장을 제공한다. 결국 스타덤은 단순한 경쟁의 장이 아니라 스타와 팬들이 서로의 가치를 확인하고 응원할 수 있는 진정한 교류의 공간이다. 손태진이 이번 주 6주 연속 1위를 차지한 것처럼 팬들의 사랑과 열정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은 단순히 투표 수치로만 표현되지 않는다. 스타덤은 팬들에게는 자신들의 목소리가 스타들에게 닿는다는 실질적인 증거를, 스타들에게는 팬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을 제공한다. 이렇게 팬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이야기는 스타덤을 단순한 플랫폼을 넘어 새로운 문화의 중심으로 자리잡게 만들고 있다.
팬들에게 스타와 직접 대화할 수 있는 기회는 그야말로 꿈같은 순간이다. 바로 이러한 소원을 실현시켜주는 특별한 이벤트가 스타톡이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스타를 멀리서 응원하는 것을 넘어 팬들이 가장 궁금한 질문을 직접 던지고 스타로부터 생생한 답변을 들을 수 있는 소통의 장을 마련한다. 손태진을 비롯해 유니스, 최수호 등 인기 아티스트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매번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특히 손태진은 스타톡에서 진정성 넘치는 태도로 팬들의 질문에 답하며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이 던진 질문은 단순히 음악에 국한되지 않았다. 그의 음악적 비전, 새로운 앨범 준비 과정, 심지어 일상적인 에피소드까지 다양한 주제가 오갔고, 손태진은 이에 대해 성실하고 따뜻한 태도로 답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한층 좁혔다. 더 나아가 손태진은 팬들에게 자신의 다음 콘서트와 앨범 계획을 솔직히 공유하며 기대감을 높였다. 그는 팬들이 보내주는 사랑과 응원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고 말하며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고, 이를 들은 팬들은 큰 감동을 받으며 그와의 유대감을 더욱 깊이 느꼈다. 스타톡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스타와 팬이 서로를 이해하고 연결하는 새로운 방식의 소통 창구로 자리 잡았다. 팬들은 스타의 진솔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스타는 팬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으며 그들의 사랑을 실감한다. 손태진의 참여는 그 진정성을 더욱 돋보이게 했으며, 그의 이야기는 듣는 이들로 하여금 끊임없는 응원을 보내고 싶게 만드는 힘이 있었다. 결국 스타톡은 팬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특별한 추억을, 스타들에게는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 생생한 교류 속에서 탄생하는 감동은 단순히 대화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무대에서 더 큰 에너지로 이어진다. 팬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특별한 순간들은 그 자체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